아, 소원 이뤘대, 저 친구. 태어날 때.
네, 삼십 대 올라가는 정이준도 병실에서 듣고 있는데 좀 불러줘요. 해줄 수 있는 게 가슴 풀어주는 것밖에 없거든요.
어, 좀 아픈가 보다, 이준이가.
누나 건강하게 잘 살아요. 멋진 남자 되세요.
그래, 금방 나을 거야. 어디가 아픈지 몰라도 우리 이준이 화이팅.
화이팅, 이준이!
자, 우리 다 같이 이준이 화이팅 합시다. 시작.
이준이 화이팅!
아, 엄청 힘이 됐을 거야.
아, 너무 힘이 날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요, 이준아.
부산 송도 육십구 층 최고층 이진 베이시티에 이은 또 하나의 자부심 이진 젠시티 개금.
개금역과 더 가까이 우수한 부산에 동대문이 있다? 예! 르네시테가 있다. 머리부터 발끝까지 트렌디 패션, 가구부터 소품까지 트렌디 라이프, 원스톱 부산의 쇼핑몰 르네시테에 다 있다. 부산의 동대문 르네시테.
쓰레기통 어디 있어요?
저한테 주세요. 안녕하세요.
헌혈 어렵지 않습니다. 바로 오늘 함께해 주세요. 이 캠페인은 대한적십자사와 함께합니다. 비닐봉투에
장바구니에 실천이 늘어날수록 씨오투는 줄어듭니다.
안녕하세요.
공익광고협의회. 부산 구십구 점 구, 기장양양 구십육 점 삼, 창원 백이 점 오, 진주 백오 점 오, 거창 백육 점 칠 메가헤르츠. 칠백만 청취자와 함께 만드는 케이엔엔 파워 에프엠입니다.
우리 씨앗호떡 두 개 주세요. 아, 이거 또 있네.
여러분 지금 드시다시 가트쇼 우리 장성민 씨와 함께 이 사부의 문을 열어봅니다. 이걸 홍보하시는 분이 홍보대사예요. 가수 활동보다 이 활동을 더 많이 하시는데, 자, 삼오일팔 님 방청 왔는데 아들이 전소민 누나 가까이 보려고 저를 밀어서 엉덩이 반만 걸치고 있어요.
어디 계세요? 어디 계세요?
어디 있어요?
아, 아, 아이고.
아, 좀 전에 광고 나갈 때 그래서 제 친구랑 사진 찍어줬잖아요.
네, 맞아요.
너무 좋았다고.
너무 감사해요.
자, 마이크 한번 잡아봐.
고일대요.
뭐, 고일대요?
네.
전소민 누나 너무 좋아요.
아, 진짜 완전 팬이에요.
어, 감사합니다.
와, 다시 한번 소리 질러! 누나 나오는지 알고 온 거예요? 그럼 이거 나 보러 온 거잖아요. 네. 예. 너무, 너무 밝다, 그죠? 한마디 해요.